조금 전에 기업에서 페이스북을 어떻게 활용할 것인가에 대한 그 강의 영상을 하나 만들었었는데 조금 부족한 것 같아서 이 페이스북에 대해서 조금 더 이렇게 설명을 해 주겠습니다. 지금 화면으로 보는 것이 이제 페이스북의 프로필 개인 계정이라고 합니다. 페이스북에 이제 가입을 하게 되면 이제 생성되는 것이 개인 계정 프로필인데, 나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커버 사진이라든지 프로필 사진이라든지 또 여러 가지 정보들을 이렇게 등록을 해놨는데, 여러분들이 이제 처음 가입하면 이런 정보들이 전혀 없는 거죠. 그죠? 그럴 때는 지금 여기 보면 프로필 편집이라고 하는 메뉴가 보이죠. 그죠? 이 프로필 편집을 클릭해서 여기서 이제 이 프로필 사진도 등록을 하고 또 커버 사진도 등록을 하고, 그 다음에 이제 어떤 약력, 여러분들에 대해서 소개를 하는 여기서 이제 추가를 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. 그죠? 예, 이렇게 뭐 취미나 뭐 이런 것들 여러 가지 이제 정보들을 추가하거나 또 수정을 할 수가 있다는 거죠. 예, 그리고 이제 개인 프로필, 그 개인 계정에서 컨텐츠를 이제 등록을 할 때 여기 보면 이제 무슨 생각을 하고 계신가요? 라는 그 텍스트가 보이죠. 그죠? 여기서 이제 등록을 하게 되는데, 기본적으로 이제 페이스북의 개인 계정에서는 사진이나 동영상을 등록을 하게 됩니다. 사진도 등록하고 또 여러분들이 뭐 휴대폰으로 동영상을 촬영했다면 동영상도 등록을 하게 되고, 그리고 이제 여기에서 뭐 그 사진과 동영상에 대한 설명을 추가하면 되겠죠. 그죠? 그런데 이제 하나 등록했는 거를 한번 보여주겠습니다. 실제로 뭐 합천 쪽에 가면 그 성철 스님의 그 사리탑이 있는데 잠깐 보여주겠습니다. 보면 사진도 이제 내가 촬영한 것인데 사진도 이렇게 찍어서 등록을 하고, 요것이 이제 성철 스님의 그 사리탑입니다. 사리탑. 그 다음에 뭐 거기에 가보니까 가야산 소래길 안내해서 이런 것이 있어서 내가 이제 사진으로 그 촬영을 했었고, 마지막에 이제 동영상, 내가 이제 휴대폰으로 촬영을 하면 됩니다. 그죠? 이런 동영상도 등록을 할 수가 있다는 거죠.
그리고 이제 위에다가 그 성철 스님 사리탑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을 넣으면 되는 거죠. 그죠? 설명을. 그래서 이 페이스북의 개인 계정에 콘텐츠를 등록하는 것은 뭐 아주 간단합니다. 기업이라고 하면 우리 기업에 대한 거, 우리 기업에 대한 여러 가지 사항들을 홍보할 수가 있겠죠. 그죠? 기업 자체에 대한 그 소개 및 홍보도 가능할 것이고, 그리고 우리 기업이 생산하거나 판매하고 있는 상품에 대한 소개도 얼마든지 가능하겠죠. 그죠? 여기에 이제 그 사진이나 동영상을 등록하면서 우리 기업에서 생산하거나 판매하고 있는 그 제품 사진들, 또 제품을 소개하는, 설명하는 그런 동영상도 이렇게 등록을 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. 이것이 이제 그 페이스북의 개인 계정 프로필이고, 그 다음에 이제 페이스북에는 페이스북 페이지가 있고 페이스북 그룹이 있다고 했죠. 그죠? 자, 여기서 내가 만들어 놓은 것이 있는데 검색을 한번 해 보겠습니다. 대구 경북마트라는 이름으로 검색을 해 보니까 지금 대구 경북마트 페이지가 있죠. 그죠? 페이지가 있고, 또 밑에 가보면 대구 경북마트 공개 그룹이 있습니다. 즉 대구 경북 그 마트라는 이름으로 페이지를 하나 만들었고, 또 대구 경북마트라는 이름으로 그룹을 만들어 놨는데, 사실 이것은 그 나중에 몇 년 뒤에 대구 경북에서 생산되는 제품들을 한번 판매를 한번 해 보려고 그 이미 페이지하고 그 그룹을 만들어 놨다는 거죠. 자, 먼저 페이지를 한번 보여주겠습니다. 앞선 동영상에서 뭐 페이지를 어떻게 만들고 또 그룹을 어떻게 만드는가에 대한 설명을 했기 때문에 그 부분은 제외하고 페이지, 대구 경북마트라는 그 페이지를 한번 보면 여기 뭐 이렇게 요 이미지 두 개 본인이 이제 이 등록을 하면 됩니다. 그죠? 예. 등록하고 그 다음에 내가 상품을 등록해 놨는지 한번 보여주겠습니다. 예, 이렇게 내 같은 경우는 이제 인터넷 창업 그 강의 준비를 하면서 페이지에 샵을 개설해 갖고 상품 하나를 이렇게 등록을 해 놨었죠. 그죠? 그래서 하지만은 뭐 이렇게 상품을 등록할 수도 있고 또 상품 이미지를 등록함으로써 단순히 우리 기업에서 생산하거나 판매하고 있는 제품에 대한 홍보도 얼마든지 할 수가 있는 거죠. 이렇게. 그래서 이것이 이제 그 내가 만들어 놓은 그 페이스북 페이지고, 자, 그 다음에 보면 공개 그룹에서 이름이 똑같습니다. 대구 경북마트로. 현재 여기는 이제 내가 회원들을 초대해서 23명의 회원이 있죠. 그죠? 예.
그 페이지나 그 그룹은 동일한 그 명칭을 사용하는 것이 좋거든요. 자, 여기 보면 아마 여기도 내가 상품을 하나 그 인터넷 창업 수업을 그 준비하면서 이렇게 만들어 놨을 것입니다. 예. 나이키 신발, 그리고 이제 페이스북 그룹에 상품 이미지들을 등록하고 결제는 그 네이버 카페에서 결제를 할 수 있도록 이렇게 이제 설정을 해 놨었죠. 그죠? 예, 이렇게 한번 그 만들어 보면 이 페이스북의 개인 뭐 계정 아니면 페이스북 페이지라든지 또 페이스북 그룹 같은 것도 만들기는 참 쉽다고 그 설명을 했었죠. 중요한 것은 우리 기업에서 이 세 가지를 다 만들어서 활용을 하는 것이 중요한 거죠. 기업이라는 것은 기업 자체에 대한 홍보도 필요하고 또 우리 기업에서 생산하거나 판매하고 있는 제품에 대한 홍보 그리고 판매도 필요하기 때문에 요즘은 이 페이스북을 활용한 홍보 그리고 상품 판매를 상당히 이제 많이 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제 이 페이스북에 세 가지 그 기능이 있다라고 설명을 했기 때문에 한번 이렇게 가입도 하고 또 만들어 보고 또 운영도 한번 해보는 그런 것이 필요하다라는 생각입니다.